안녕하십니까. 지금부터 성화학생 활동 사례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대구교구 경산교회 이은주입니다. 먼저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. 제 이름은 이은주이고 나이는 스물한 살입니다. 저는 대구에서 살았고 현재는 선문대학교에 재학 중입니다. 경산교사를 한 지는 일 년이 되었습니다. 먼저 자서전 예배를 시작하게 된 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경산 예배를 하면서 다양한 예배를 시도해 왔습니다. 첫 번째로는 원리 강의입니다. 제가 오기 전에 계셨던 교사님께서 원리 강의를 하고 계셨기 때문에 이어서 하게 되었습니다. 두 번째로 했던 것이 주제 예배입니다. 원리 강의가 어렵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말씀을 전할까 생각을 하다가 성화, 축복, 희생, 감사 등 주제를 정해서 예배를 진행하였습니다. 세 번째로 효정 예배입니다. 효정 예배는 효정 히어로즈 티비에 있는 영상을 함께 시청하는 것이었습니다. 제가 일방적으로 말하는 것이 아닌 영상 자료를 보면서 아이들이 보다 시각적인 효과를 얻고 또한 말씀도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예배입니다. 이것을 진행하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심정을 주제로 한 영상을 본 뒤에는 어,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포키를 함께 만들면서 하늘 부모님의 심정을 좀 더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. 네 번째로는 훈독 예배입니다. 훈독 예배는 최근에 참 어머님께서 주신 말씀이나 보다 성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말씀들을 찾아서 아이들에게 훈독 자료를 나눠주고 그 훈독 자료를 한 명씩 돌아가면서 훈독을 하는 예배입니다. 그렇게 함으로써 각자 와닿았던 말씀들을 공유하고 그 이유도 공유하고, 어, 앞으로 그 말씀을 중심 삼고 어떻게 한 주를 살아갈지를 이야기하는 그러한 예배입니다. 저는 지난 일 년간 이렇게 많은 예배들을 진행해 오면서 가장 좋았던 예배가 바로 이 훈독 예배입니다. 왜냐하면 다른 예배들은 제가 일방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영상을 보는 것이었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, 아이들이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잘 몰랐습니다. 그러나 이 훈독 예배를 함으로써 아이들이 생각하는 하늘 부모님, 참 부모님에 대해 알 수 있었고, 또한 그렇게 서로 다른 말씀들과 생각들을 공유하면서 성화와 성화들끼리도 저와 성화의 관계에서도, 어, 많은 수수작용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 훈독 예배를 앞으로도 계속 진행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러면 과연 어떤 말씀을 중심으로 해야 할까 생각을 했을 때 바로 작년에 나왔던 참 어머님 자서전이 생각이 났습니다.
그래서 저는 제가 참 어머님 자서전을 처음 읽었을 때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참 어머님 자서전을 읽고 첫 번째로 참 어머님과 심정적으로 정말 가까워졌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물론 참 어머님 자서전에는 섭리적인 이야기도 들어가 있지만 뿐만 아니라 참 어머님께서 좋아하시는 꽃, 좋아하시는 시, 좋아하시는 성경 인물 등 참 어머님의 개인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정말 이 참 어머니가 나의 어머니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느낌을 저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다른 사람들, 특히 경산 성아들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이 자서전을 경산 성아들은 한 번도 읽어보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더더욱 이 아이들이 참 어머님의 자서전을 읽었으면 좋겠고, 제가 느꼈던 것처럼 경산 성아들도 참 어머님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도록 제가 도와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참 어머님 자서전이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 다음은 자서전 예배 준비입니다. 자서전 예배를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 생각을 했을 때 선원사에 있는 평화의 어머니를 따라서 라는 워크북이 있었습니다. 이 워크북 안에는 짧은 말씀과 여러 가지 질문, 실천 사항들을 적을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. 저는 이것을 보고 이것을 참고하면 아이들에게 더욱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해서 이 워크북과 참 어머님 자서전을 보면서 어, 따로 예배 자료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엔 자서전 예배를 시작하였습니다. 첫 번째 시간에는 자서전 퀴즈를 진행하였습니다. 워크북 뒤에 있는 퀴즈들을 문제로 내었는데 여기에는 자서전을 읽어야만 맞출 수 있는 그러한 문제들이었습니다. 이 자서전 퀴즈를 통해서 아이들이 자서전에 대해 거부 반응 없이 더욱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우리가 왜 생애노정을 배워야 하는지, 자서전을 왜 읽어야 되는지 등을 이야기하며 첫 번째 주를 마무리하였습니다. 그 다음 주에는 머릿말부터 훈독을 시작하였습니다. 아이들이 한 문단씩 번갈아 가면서 훈독을 하였고, 그 다음에는 묵상, 그 다음에는 심정 공유, 그 다음에는 부가 설명이나 퀴즈를 하는 식으로 예배를 진행하였습니다. 저는 심정 공유가 가장 와닿았습니다. 지금까지 예배는 제가 일방적으로 말하는 예배였기 때문에 아이들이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, 이 예배를 들으면서 무슨 생각을 하는지 전혀 몰랐습니다. 그러나 이렇게 참 어머님 자서전을 훈독하면서 각자 느꼈던 말씀, 생각들을 공유함으로써 아이들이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알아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.
뿐만 아니라 이 참 어머님 자서전을 훈독하면서 아이들이 느끼는 그 감정과 생각들이 정말 순수하다고 느껴져 제가 오히려 더 감동을 받았습니다. 그 아이들의 태도를 보면서 그 아이들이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을 생각하는 그 순수한 마음을 통해서 앞으로 제가 신앙하는 데 있어서도 저러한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겠다고도 생각하게 되었고, 아이들이 보다 하늘 부모님과 참 부모님과 가까워지기 위해 제가 더 도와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. 어, 이 예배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제 스스로도 굉장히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이것을 통해서 아이들이 보다 참 어머님의 섭리를 알고 또 참 어머님의 그 심정을 느끼면서 더 성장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활동 사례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